어, KIST 구성원으로서 어, 이 자리에 두 번이나 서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전증강융합연구단 센서 시스템 연구센터 이택진입니다. 좀 벗겨야 되겠죠? 어, 이 사진은 제가 그 웹에서 찾은 겁니다. 이게 요, 요, 요 어린 친구들이, 친구도 그렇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시선이 약간 하늘로 향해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도 들고 있고 뭔가 약간 놀랍고 경이로운 표정이 있고, 그다음에 주변에 이런 어, 환경을 봤을 때 아마도 바르나, 바르셀로나에서 매년 가을에 열리는 어, 인간 탑쌓기 축제가 아닐까 유추합니다. 근데 그 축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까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적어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올해나 작년에 있었던 축제는 아마도 아닐 겁니다. 우리 모두 아는 것처럼 어, 이 년 동안 아주 많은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어, 그래도 우리나라 나은 편이죠. 유럽이라든지 뭐 캐나다, 미주 같은 쪽에서는 몇 달 동안 국가를 락다운했었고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K 방역으로 대변되는 뭐 빠른 역학조사, 그다음에 넓은 선제적 대응을 통해서 락다운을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우린 특히 우리나라에서 어, 이런 역학조사라든지 큐알코드를 많이 진행하면서 그때 당시는 이슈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현재는 이제 조금씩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바로 개인의 자유와 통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두 개의 양립되는 두 가지가 있고요. 그 중에서 어, 두 개가 모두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바하고 접근하는 바는 사실은 이러한 관점이 아니고요. 개인의, 사람에 대한 존중과 그다음에 신속한 대응 쪽으로 저희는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기술들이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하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안드릴 내용, 그리고 저희가 할 계획을 말씀드리면 그 근간은 사람에 대한 존중이 근간이 되는 신속하고 효율적인 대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현재까지 진행했던 역학조사 시스템은 다음과 같-, 모두 아시는 것처럼 어, 확진자가 있으면 빠른 시간 내에 접촉자를 찾아주고요. 접촉자를 신속하게 격리함으로써 그 이후로 전파가 안 되게끔 막아주는 겁니다. 역학조사 핵심은 접촉 여부입니다. 사실은 접촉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두 사람이 어, 비슷한 냄새가 난다. 그러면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또는 두 사람이 어, 비슷한 소리를 들었다라고 한다면은 또 접촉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접촉을 가-, 어, 접촉을 찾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동선입니다. 두 사람이 같은 곳을 다녀왔다, 같은 시간에 같은 곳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접촉했을 거라고, 어, 유추하는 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러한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서 뭐 큐알코드도 활용하고 있었고요. 지피에스 위치, 씨씨티비, 신용카드 조회 같은 것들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와이프가 그 저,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는데 그 당시 보니까 연락을 받았는데 이 씨씨티비를 보면서 하나하나를 다 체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지만 우리의 개인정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런 인권에 대한 문제들이 있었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역학조사 핵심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접촉자와 비접촉자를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또 하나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개인을 보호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들의 어떤 근간을 이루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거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새로운 역학조사의 특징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뭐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전방위적으로 확보하는 게 아니라 아주 최소한의 데이터를 통해서 접촉을 판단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쉽고 신속하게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분이고요. 두 번째는 pinpoint 방역을 위해서는 아주 빠르게 접촉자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거는 십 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뭐 조금, 어, 반복되긴 하는데 개인정보를 최소화해야 된다. 개인정보의 핵심 중에 하나는 지금 현재 개인의 위치 데이터입니다. 이 위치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접촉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들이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는 Contact Tracing System, 씨티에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씨티에스의 주 목적은 확진자가 확인되었을 때 십 분 이내에 개인의 동-, 동선 정보를 저용하, 전혀 사용하지 않고, 다시 말하면 지피에스뿐만 아니라 어떠한 위치 데이터, 뭐 씨씨티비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치 데이터라고 본다면 그런 데이터 전혀 사용하지 않으면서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 그리고 접촉하지 않은 사람을 구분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 기술의 결국은 최종적인 목표는 씨티에스를 통해서 빠르게 정상화를 추진하겠다, 빠르게 일상을 회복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씨티에스의 원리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 사람이 있는데 요 이 빨간 원 아래에 있는 요 남자분이 확진자라고 가정해보죠. 어, 보시면서 보시는 것처럼 요 붉은색 그 원피스를 입은 여자분은 접촉자가 될 거고요. 여기 보시는 파란색 옷을 입은 여자분은 비접촉자가 될 겁니다. 접촉자와 비접촉자를 구분하는 효과적인 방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치를 체크하면 됩니다. 두 사람은 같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접촉이 일어났고 이분은 위치가 다르니까 접촉이 일어나지 않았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위치를 체크해야 됩니다. 근데 또 조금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의 디바이스들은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뭐 엘티이, 와이파이, 블루투스 같은 다양한 신호들을 지속적으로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들을 조금만 분석해 보면 어, 신호의 세기 정보 같은 것들을 수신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확진이 된 남자분과 비접촉자 같은 경우에 어떤 신호세기의 차이, 그 다음에 접촉자분과의 신호세기의 차이들을 분석해 보면, 다시 말해서 알에프 신호의 신호세기 측정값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용하게 되고 여기에 binary classification 기술을 적용하면 접촉자와 비접촉자를 위치 정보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아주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기본적인 씨티에스의 동작 원리입니다. 그 씨티에스의 어떤 시스템적인 아키텍처를 보여드리면 어, 사용자의 데이터가 일상 속에서는 자연스럽게 아주 아주 소량의 데이터가 서버에 저장되게 되고요. 이 저장된 데이터는 십사 일, 십사 일 동안 저장된 후에 자동으로 폐기됩니다. 혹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예를 들면 KIST 안전보안팀에서 이 서버에 있는 데이터를 어, 이용해서 접촉자를 어, 찾을 수 있다는 것들이 기본적인 어떤 아키텍처고요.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개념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리콜입니다. 재현율. 내가 판별한 접촉자가 실제 접촉자 중에 얼마나 되는가. 또 하나의 precision, 정밀도는 내가 판별한 접촉자 중 실제 접촉자가 얼마가 되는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precision이 낮으면 방역의 효율성이 떨어지지만 리콜이 낮으면 방역의 구멍이 뚫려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좀 이따 결과를 보여드리겠지만 리콜을 어떻게 하면 높일 것인가에 좀 더 초점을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씨티에스를 통해서 어, 실제 접촉자를, 접촉자를 찾은 결과고요. 보시는 것처럼 리콜이 약 구십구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만 명의 접촉자가 있다면 그 중에서 구천구백팔십사 명을, 사 명을 십 분 내에 찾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요 precision 같은 경우에는 어, 접촉자라고 판별한 만 명 중에 약 한 칠천육백 명 정도가 실제 접촉자다. 다시 말하면 이천사백 명은 비접촉자인데 접촉자라고 판단했다라는 건데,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접촉자라고 판단하는 숫자 자체가 기본적으로 적기 때문에, 어, 크게 시스템 운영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저희가, 어, 이런 제안하는 씨티에스를 어떻게 우리 KIST 구성원들과 함께, 어, 만들어 나가고 이뤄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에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모두가 안전하지 않으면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 어, 제가 듣기로는 문 대통령보다 먼저 말씀하신 분이 우리 키스트에 있는 김찬수 박사님이라고 본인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말만큼 코로나 상황을 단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안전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 어, 심지어 저희 오 학년짜리 아들은 이제 내년에 되면은 백신을 맞을 수 있는 나이가 되는데 내년 되면 자기는 백신을 바로 맞고 싶다. 자기가 걸리는 것도 싫고 자기가 남을 걸리게 하는 것도 싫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어, 이 말처럼 코로나 상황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씨티에스는 모두가 함께할 때 그 가치가 생겨납니다. 어, 저희는 KIST 구성원들과, 구성원분들과 외부 방문자와의 참여를 통해서 함께 씨티에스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KIST 구성원 및 방문자 중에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 십 분 이내에 밀접 접촉자와 단순 접촉자를 그리고 비접촉자를 구분해서 개인에게 통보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줄 겁니다. 개인의 위치 정보라든지 씨씨티비 같은 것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 않습니다. 접촉자 확인 정확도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접촉자를 찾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KIST 내부 구성원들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씨티에스 앱을, 어, 설치하시면 됩니다. 씨티에스 앱은 애플 앱스토어라든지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고 쉽게 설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 앱이 어떻게 동작하느냐인데, 어, 보시는 것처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앱이 백그라운드 상에서 동작하게 되고요. 어, 이 앱은 하루 정도 썼을 때 배터리 소모량도 오 퍼센트 미만, 그리고 실제 데이터 소모량 같은 경우도 일주일 동안 사진 한 장 정도 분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어, 일반적으로 쓰시게 되면, 어, 내가 이 앱이 동작하는지 안 되는지를, 어, 인지하지 못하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씨티에스 앱이 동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앱이 자동으로 종료가 될 겁니다. 요 종료, 이 운용되는 시간이라든지 방법들은 저희가 그 KIST 구성원들과 계속 지속적으로 협의하면서 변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방문자들은 지금 현재 이런 태그를, 요 저의 태그인데 태그를 이용해서 방문을 하고 있죠. 저기 이렇게 보시면 약간 밑에가 볼록한 이런 태그를 사용하면 되고요. 기존에 쓰, 쓰고 있던 방문자용 태그를 요 케이스에 넣어서 쓰게 되면 우리가 앱을 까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누리면서 이렇게 태그를 이용해서 어, 씨티에스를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은 저희 뭐 중문이라든지 북문에 놓고 출입자들이 이제 이런 태그를 이용해서 출입자들의 어떤 그런 접촉 여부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저희 지난번에 센터장님이라든지 단장님들 대상 설명회 때도 나왔었는데 사실은 개인정보가 다르게 활용되는 건 아니냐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저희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어, 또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던 여러 가지 역학조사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어떻게 하면 피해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부분들이 설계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씨티에스 시스템은 두 개의 서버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인증 서버가 되고요. 다른 하나는 씨티에스 서버가 됩니다. 인증 서버와 씨티에스 서버 두 개로 완벽하게 분리돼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인증 서버는 KIST에서 관리하게 됩니다. 인증 서버에 있는 정보는 보시는 것처럼 이름, 뭐 사번, 이메일 주소와 같은 우리가 개인정보라고 생각하는 개인정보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우리의 직장이죠. 그래서 사실 이런 정보들은 이미 KIST에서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티에스 서버는 씨티에스 운영사인 티제이랩스에서 관리하게 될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관리 주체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씨티에스 서버에 저장되는 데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스캔한 알에프 데이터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개인정보와 알에프 데이터가 완벽하게 분리돼서 관리되고 운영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할 경우에, 정보를 왔다 갔다 할 경우에 필요한 개인 아이디에 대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난수 형태의 유아이디라는 것을 통해서 정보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 유아이디는 어, 우리가 처음에 앱을 깔아서 서버의 첫 번째 그 인증 서버에 메시지가 도착하는 시간 같은 것들이라든지 또는 뭐 정보가 온 아이피 주소 이런 것들이 어, 난수 형태로 랜덤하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정보이기 때문에 이 난수 형태의 유아이디는 사실상 복제도 불가능하고 이게 누군지 알 수 있는 것들은 오로지 요 KIST에서 운영하는 인증 서버밖에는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어, 서버에 저장되는 데이터는 아까 말씀드린 유아이디, 암호화된 사용자 아이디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유아이디 사용자가 실제로 누구인지는 오로지 KIST에서 관리하는 인증 서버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가 블루투스 beacon 수신 데이터고요. 이 수신 데이터는 beacon의 아이디와 수신 신호 세기가 됩니다. 이러한 데이터 정보들은 어, 티제이랩스에서 관리하는 CTS 서버에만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두 정보가 어, 서로 완벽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데이터들이 누구의 데이터인지를 알 수가 구조적으로 없게 됩니다. 확진자가 발생하게 되면 KIST에서 운영하는 인증 서버에서 확진자의 유아이디 정보를 CTS 서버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 CTS 서버에서는 확진자의 유아이디를 받은 다음에 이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 그리고 비접촉한 사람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려줄 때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사람의 유아이디 그리고 확진자와 단순 접촉한 사람의 유아이디만을 돌려줍니다. 그러면 KIST에서 접촉한 사람, 밀접 접촉자와 단순 접촉자를 받은 다음에 이 사람들이 누군지 확인하고 뭐 문자를 보낼 수도 있고 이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 어떠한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씨티에스를 하면 뭐가 좋을까? 어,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데 우리 같은 연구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 하나가 어, 이런 연구 개발 이런 업무들에 있어서의 어떤 비효율적인 부분들일 겁니다. 그런 업무의 제약들을 어, 완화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 토대를 우리 씨티에스를 통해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씨티에스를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원해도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어, 지금 우리나라도 이미 with 코로나가 십일월부터 시작이 됐고요. 조금 더 자유로워졌죠. 네, 이미 우리보다 먼저 앞서서 with 코로나를 진행했던 유럽의 각국들을 보면 어, 지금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또는 어, 증상이 좀 심한 분들이 급증하면서 사실은 다시 봉쇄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나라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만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지에 대해 사실은 어, 예측하기 아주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어, 아마도 논리적으로 예측을 한다면 우리도 비슷한 길에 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저희는 그런 그러한 뭐 코로나가 됐든 이후에 지금 with 코로나 이후에 어떤 심각한 코로나 사태가 발생을 하든 또는 그 다음에 또 다른 뭐가 문제가 발생하든 그러한 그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한 이런 과학기술을 통해서 효율적인 대처 방안을 찾고 그런 방안을 통해서 일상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는데 어, 저희 KIST가 앞장서기를 바라면서 또 그런 부분들이 이 씨티에스에 참여하는 많은 분들의 노력과 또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어, 제가 소개, 소개를 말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